지금 배가 고프잖아. 여기서 밥도 먹어야 되니까
네.
맞아.
장 보러 가야 되고 또 손님들한테 드릴 장도 봐야 된대.
배고. 음.
가자. 장을 보러.
바로?
짐은 이따 풀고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바로 가자. 우리 마트 가가지고 오늘 우리 예상 사용 금액은 내가 보기엔
한 십팔만 원 나올 것 같아요.
한 오만 원으로, 한 오만 원으로, <laughs> 오만 원으로 한도하자, 얘들아.
<laughs>
너희 고삐 풀려서 막 이것저것 집어넣을 것 같아.
오만 원이야?
야, 하루에 오만 원도 많이 먹는 거야.
도진이 형이 과자만 오만 원 살 것 같은데.
<laughs> 나는 내 생각에 오늘 마트에서 한 십만 원은 넘을 거라고
<laughs>
헐. 십만 원 넘으면 진짜 다 죽일 거야.
생각해봅니다.
십만 원 넘으면 진짜 다 죽일 거야. <laughs> 너희 하루 일당.
<laughs>
자, 이제 도착했습니다.
자, 짐꾼! 저 가져와!
카트!
카트! 얘들아, 여기 잠깐만. 물을 사야 돼. 태우가 이거 담자.
<laughs> 오빠가 집어!
몇 개요?
이거? 몇 개야? 원래 하나에 몇 개 들어있어? 한 박스에?
하나에 이십 개요.
그럼 세 개 살까?
그렇게 많이 사?
왜냐면 오 일 동안 손님들한테 사 일 동안 줘야 되니까. 자, 이제 들어갑시다.
자, 주세요.
우선은 우리가 먼저 필요한 걸 먼저 사자, 일단.
맞아, 일단 떡볶이.
오빠! 오빠, 우리 든든, 오빠, 우리 든든하게 먹으려면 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떡볶이 먹기로 했잖아.
어, 우리 이거 숯 피워서 고기 먹고 싶다. 아니, 오빠 나 이거 먹고 싶...
이게 진짜 맛있어. 아, 이거, 이게 진짜, 진짜 맛있어. 먹어봐.
매운 거 아니야?
오빠가 맨날 먹는 거야, 이거.
그래?
먹어봐, 먹어봐.
어.
아, 이거 하나면 돼, 하나면 돼. 하나면 충분해. 왜냐면 나는.
형, 잠깐만. 어묵에다가 소세지를 넣어야 돼요.
그래?
떡볶이에 소세지 넣어야 돼. 그 우리 조금 달달한 달달한 소세지 뭐지? 소세지 나 많이 먹어.
어, 이거 이천팔백, 이거, 이거. 이천팔백, 이천구백팔십 원.
괜찮다. 괜찮아요. 잘 자란 거.
어차피 떡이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먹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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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
맛있는 거 너무 많다, 여기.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야, 이거 봐, 민주야.
아유, 오빠 살쪄.
나 칼로리
완전 맛있게 생겼어. 이거 얼마야?
아니야, 이거 사.
만 이천 원이요.
만 이천 원 미...
<laughs> 어?
야, 니, 야, 너네 다, 야, 너네, 너네 다, 씨, 너네, 씨.
내일 만 이천 원 이상 커피 팔게요.
오빠, 근데 오빠 솔직히 말해서 밥은 맛있게 먹어야 돼.
만 이천 원.
그냥 내일 만 이천 원 이상의 커피를 팔겠습니다, 제가.
야, 설마 십만 원 넘으면 너희 다 죽었어?
뭐야?
형 이거 그 플러스 마이너스 만 원 맞추기 할까요?
얼마 나올 것 같아? 얼마 나올 것 같아?
나는 십삼만 원.
아, 저 구만 원.
십삼만 원? 너네.
구만 원.
정답은 박민주!
진짜?
십이만 천이백십 원.
오, 대박! 나 처음에 십이만이라 했는데 십이만으로 밀고 나갈걸.
아, 도, 전, 전 도진이 형이 십만 원 넘으면 죽여버린다 그래가지고 구만 원이나 했지.
<laughs> 괜찮아, 안 죽어.
<laughs>
으차.
이거 바퀴가 이상한가 봐.
아, 잠만 있어봐.
자, 우리 짐꾼 열심히 열일하고 있습니다. 자,
주세요.
지금 이돼진이 술을 사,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? 술을 사러 갔어요. 샴페인.
어머나, 샴페인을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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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근데 거기 컵 이런 건 있나?
몰라.
<laughs>
<laughs> 컵 없어.
그냥 종이컵에 드시죠.
<laughs> 출발!
출발!